자, 공식 암기들 다 하셨습니까? 자, 공식 암기가 일이야. 공식 암기만 하면은 사실 문제들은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 자, 바로 문제를 한번 볼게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어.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야. 근데 B가 요 놈의 길이가 사라고 나와 있고, 그리고 요게 백삼십오 도래. 백삼십오 도. 그리고 어 넓이가 넓이가 어, 넓이가 주어졌네? 이놈의 넓이가 몇이라고 돼 있냐면은, 아, 그 넓이가 A라고, 아, 넓이가 몇이라고? 이라고 나왔어. 그때 물어보는 것은 요 A의 크기를 갖다 찾아줄래? 이게 문제라고. 되겠니? 그치? 어, 되겠지. 자, 그렇다면은 우리 어떻게 하냐? 음? 넓이 나왔으니까 넓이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될 텐데, 자, 주어진 조건을 보고 어, 넓이 공식 중 누굴 이용할지 선택하는데, 각이 나왔으니까 이건 뭐야? 어? 두 변과 끼인 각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라는 거지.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A인데, 자, 끼 백삼십오 도에 끼어있는 변은 요놈과 누구야? 이쪽이지, 이쪽. 여기 C라고, C. 그러니까 바로 A를 갖다 구할 수는 없고, 바로 A를 구할 수는 없고, 우리가 어떻게 해? 넓이를 이용해서 C부터 구한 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A를 갖다 구하자고. 그러면은, 자, 우리 이분의 일 곱하기 어? 사 곱하기 C 한 다음에 각도 둔각이니까 어? 여기다 사인 한 다음에 백팔십에서 백삼십오 도를 빼고 각을 계산하는 게 좀 더 편하겠지. 그치? 음, 되겠지. 그 넓이가 그런데 아무튼 이라는 거야. 그치? 그러면은 요거는 몇이니? 이거는. 이거는 사십오 도 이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은 사인 사십오 도가 어떻게 되지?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 루트 이분의 일이라고 할까? 루트 이분의 일 이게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요거 약분해 보니까 이 곱하기 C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일이 이다. 이런 결론이 나온 거고, 지워주고, 어? 넘겨주니까 C는 뭐가 돼? 루트 이가 된 거야. 그러면은 이제 여기 루트 이라고 구했으니까, 그치? 이제 뭐에? A 값을 갖다 구하기 위해서 뭘 어떻게 할 거냐 봤더니 주어진 조건을 다시 확인하니까, 자, 두 변과 어? 끼인 각을 알고 있는 거니까 뭐야? 아, 사인이 아니고 코사인 제이법칙 가라. 이 얘기지. 그럼 따라서 우리가 자, 바로 갑니다. 어? 코사인 제이법칙 가 보면은 우리가 A제곱은 자, 루트 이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코사인 백삼십오 도 이게 되는 거지. 그치? 음, 되겠죠? 자, 그럼 코사인 백삼십오 도부터 조금 연산하고 들어갈까? 코사인 백삼십오 도 연산해 보면은 코사인 백삼십오 도, 자, 뭐 백팔십 마이너스 사십오 도 어? 이렇게 해서 연산해 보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사십오 도 이게 될 거야. 그치? 코사인 사십오 도는 루트 이분의 일인 거니까 우리가 어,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이게 되겠네. 그러면은 연, 전, 연산한다. 자, 이의 제곱은 이, 사의 제곱은 십육, 마이너스 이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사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이게 되는 거였지. 그러면은 약분해 보니까 이렇게 될 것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플러스가 될 것이고, 그럼 남은 것은 지금 이 부분이 몇이 남게 돼? 팔이 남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럼 따라서 a제곱은 이십팔 이게 되겠네. 숫자가 이렇게 더럽냐? 어, 아, 이, 아, 이십육, 이십육, 이십육 이게 되겠네. 그치? 그럼 a는 제곱근 연산해 보니까 a는 뭐가 되겠어? 루트 이십육. 나오는 것도 없으니 a 값은 이게 답이 되는 거야. 되겠지? 음, 그쵸? 연산이 조금 다소 좀 짜증났지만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아. 되겠지? 음, 주어진 조건을 잘 파악하고 뭘 써야 되는지만 파악하고 있다면. 그치? 자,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선생님 끄도록 할게. 끌게.